안녕하십니까. 국어능력인증시험의 정원상입니다. 자, 이제 22강 들어갈 차례이고요. 지금까지 왔던 수업보다도 지금부터 해야 할 수업이 가장 중요합니다. 전체 국어능력인증시험의 90문항 가운데 무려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는 읽기 영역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제 6개 항목 중에서 듣기 영역을 제외하고 어휘 영역 또는 어문 규정 또는 어법 이런 이제 영역들을 진행을 해왔고요. 이제 지금부터 읽기 영역과 쓰기 영역이 남아 있습니다. 국어능력인증시험이라는 것이 근본적으로 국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었다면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라는 4개 영역을 검증하고 측정하는 시험이었다면 지금부터가 가장 변별력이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읽기 영역은 문항도 객관식 40문항 그리고 주관식 한 문항으로 가장 많을 뿐더러 국어능력인증시험을 치른 학생들의 가장 공통적인 반응은 시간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1교시와 2교시로 치러지는 시험 가운데 1교시가 60분이고요. 2교시가 70분 시험인데 특히 1교시에 바로 이 읽기가 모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보자면 60분 동안 57문항을 풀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읽기 문제가 40문제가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결국 처음에는 천천히 천천히 풀어나가다가 평균적으로 한 문제를 1분 안에 풀어야 된다는 건데 비문학 지문들이 한 1000자 정도 전후로 형성되는 문제들이고 한 지문 안에 최소 한 문제, 최대 세 문제가 이제 형성되어 있는 세트 문제들인데요. 결국 시간이 당연히 뒤에 가서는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학생들이 풀다가 뒤에서는 지쳐서 찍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마치 IQ 테스트 때 시간이 없어서 뒤에 문제를 결국 찍고 끝나는 경우들이 많았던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는 수업은 독해와 관련된 전반적인 이론과 더불어 또 할 수 있다면 독해의 스킬도 있을 것이다. 속독과 관련된 비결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떤 기술적인 부분, 전략적인 부분을 같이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자, 오늘은 바쁜 벌은 슬퍼할 시간이 없다. 이런 말로 제가 시작을 하고 싶고요. 사실 우리의 흔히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어찌 보면은 내 코가 석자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것저것 주변을 오지랖 넓게 우리가 넓힐 수 있는 상황이나 환경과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나치게 감상에 젖기에는 우리 할 일이 많으니까요. 조금 더 바쁜 벌이 되시고 슬퍼하기보다 감상에 빠지기보다는 조금은 냉정하고 냉철한 마음으로 또 오늘 수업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 보시면 좀 자세히 미리 써놓았습니다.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읽기 영역은 객관식 40문항과 주관식 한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제 평가 내용은 매체 환경의 다양성을 반영하는 지문 선택을 통한 읽기 능력의 실질 평가다 그랬습니다. 말 그대로 지문 선택을 통해서 실질적인 평가를 하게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난이도는 수능을 기준으로, 물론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직 수험생이 아닌 수능을 치르지 않은 분들도 있으실 테지만 또 대부분은 그 이상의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수능 때 가졌던 당혹스러움이나 어려움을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수능보다는 지문의 길이는 다소 짧은 편입니다. 요즘에 뭐 짧게 나오는 편이긴 한데요. 다만 문제 수가 많고 시간이 좀 촉박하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여유가 없을 수는 있다는 거죠. 뭐 가장 빠른 전략은 역시 쉬운 문제는 빨리 해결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죠. 어려운 문제는 뒤로 넘겨야 된다는 겁니다. 어려운 문제 한 문제 붙잡느라고 뒤에 세 문제, 여섯 문제를 통째로 찍고 틀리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잘 전략을 세우셔서 우리는 가능하면 등급을 높은 등급을 1급 또는 2급 정도의 등급을 받아야 되니까요. 읽기 위한 전략도 분명 필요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사고 영역은 네 가지, 이해, 추론, 비판, 창의 영역 등에서 이제 평가하는 이제 척도가 되는 것이고요. 뭐 이해는 말 그대로 주로 사실적 사고입니다. 글의 내용을 묻는 문제, 일치하지 않는 문제, 일치하는 것을 묻는 문제, 이런 이제 이해 관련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추론은 이제 2차적인 정보죠. 이 글을 바탕으로 해서가 되겠죠. 이 글을 바탕으로 뒤에 이어질 내용이라든지 또는 뭐 이 글을 통해서 근거의 문제를 삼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추론 영역이 되고요. 비판입니다. 비판은 비난은 아니죠. 비난은 남을 헐뜯는다라는 뜻이고 비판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적 준거에 따른 비판, 외적 준거에 따른 비판이 있는데 글쓴이의 생각에 대해서, 주장에 대해서, 근거에 대해서 비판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마지막 이제 창의적인 영역이고요. 뭐 주관식에서 나오는 이제 수용 파트 가운데 뭐 찬성하거나 반대하거나 지지하거나 반박하거나 뭐 이런 입장을 한 100여 자 정도로 쓰게 하는 주관식 문제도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사고 영역들도 있고요. 마지막 이제 배정 문항수를 보게 되면 보통 이제 읽기 영역이 40문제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는 지문이 한 18개에서 20개 정도가 나옵니다. 18개에서 20개 정도 지문 중에서는 전체 아마 이렇게 문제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뭐 실용문이라고 하는 법조문이라든지 여러 글들 중에서 8문항이 학술과 관련된, 그러니까 학술과 뭐 시사교양 안에 모두 다 인문, 사회, 과학, 예술, 뭐 종교, 언어, 철학, 기술, 뭐 다양한 제 분야들이 포함이 되는데요. 이런 이제 글들이 있습니다. 보통 학생들이 과학이나 기술 또는 언어에 좀 깊이 있는 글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들이 있어요. 역시 읽기 능력을 신장해야 된다는 거죠.
더불어 문학에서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에서 하나 정도, 소설에서 하나 정도, 수필 등에서 하나 정도. 그래서 보통 문학이 최소 2개에서 3개 정도 지문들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문학과 비문학을 망라한 아우르는 가운데 전반적인 읽기 능력을 우리가 배양하는 이제 그런 시간들을 가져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교재인데요. 우리 교재 538쪽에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5개 영역으로 이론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이 서원각에서 나와 있는 이제 교재 구성을 보게 되면 이 읽기 능력과 관련된 것은 문제 중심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론 자체가 만 두세 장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사실은 뭐 문제풀이 위주의 교재 꼭 필요합니다. 감각을 익혀야 합니다. 그러나 또 이론도 또 충분히 또 요령도 좀 습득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저랑은 이 교재를 바탕으로 하되 이론을 조금은 좀 심화해서 들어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문제도 이제는 좀 실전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우리가 지금 이론 강의입니다. 이론서 강의죠. 문제풀이는 아마 기회가 되면 다시 문제풀이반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데요. 이론에 대한 전체적인 집약하는 아우르는 그런 가운데 이야기가 좀 진행을 하고, 그리고 문제를 통한 실전감, 비문학은 좀 아무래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문학을 포함해서 이 독해 능력, 읽기 능력을 신장시키기 위한 수업 방식들이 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538쪽의 중심 내용 파악하기, 이제 이런 내용으로 좀 간단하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clears throat> 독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보통 독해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말 그대로 읽고 푸는 능력을 독해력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한자를 풀게 되면 읽을 독이니까 읽고 푸는 능력의 힘입니다. 그렇다면 여기는 분명히 두 가지의 조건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말 잘 읽을 수 있는지와 그리고 제대로 푸는지. 사실 원하는 것은 정답 찾기잖아요. 그냥 뭐 보통 아무거나 읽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아는 제자 중에 정말 읽는 것을 좋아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 학생은 깨알 같은 약, 의약품의 설명서 있죠. 아주 우리가 보기도 어려운 그 설명서를 보고 되게 재밌어 합니다. 막 웃으면서 읽어요. 신기하잖아요. 그게 뭐가 재밌을까요? 글씨도 작은데. 근데 그런 것처럼 읽는다는 것은 그만큼 재미있는 행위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읽는 데에도 전략이 필요하고, 맞죠? 또는 푸는 데에도 마찬가지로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각각의 전략이어야 되겠죠. 읽는다는 것은 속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속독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what과 그리고 how에 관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즉, 빨리 읽는다는 것은 기술적인 측면도 됩니다. 그러나 무엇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이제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의 전략이 필요하고요. 또는 이제 푼다라고 하는 것은 정답을 찾기죠.
정답을 찾는다는 것은 문제의 유형을 보고 좀 달리 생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객관식이잖아요. 사지선다잖아요. 그러면 이제 객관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정답을 찾는 가장 작은 요령은, 빠른 요령은 지워나가는 소거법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지금도 일본 학자들이 시험을 가장 잘 치르는 방법으로 소개하는 것은 소거법을 활용한다는 거예요. 즉, 아닌 건 빨리 지워라.